오늘은 오이지를 담아 보겠습니다. 오이지 이게 오십 개, 한 푸대가 오십 개, 요즘에는 오십 개씩 이렇게 나와. 이거를 씻어서 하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어차피 씻어서 해먹는 거잖아. 잘못 씻으면 물 들어가서 저기 물를 수가 있어. 행주를 빨아가지고 이렇게 몇 개 닦고 빨고 뭐 해가지고 이렇게 담는 거예요. 이렇게 통에다가, 오이지 담는 통에다가 이렇게 차곡차곡 차곡차곡 이렇게 씻어서 닦아서 이렇게 오이지에 이렇게 꽃이 있잖아.
음, 음,
요거는 요건 따주면 돼. 요거 따고 이렇게 닦아.
음,
그거 있으면 지저분하니까 오이지 꽃은 따주고. 준비물이 설탕 네 컵 반, 소금 두 컵 반, 식초 네 컵 반, 소주, 소주 한 병, 고추 이십 개 정도를 반 잘라서 여기다 케이크를 좀 넣어줄 거예요. 얼큰한 맛이 나게끔.
음.
음.
고추도 들어가는구나.
이렇게 스물다섯 개만 넣고 소금을 이게 한 컵만 여기다 이렇게 부어줘 중간에.
음,
고추 이게 한 이십 개 잘라 놓은 건데 중간에 이렇게 물기만 없이 하면 돼.
물기를 없애는 게 제일 포인트구나.
음. 물기가 있잖아. 그래갖고 막 골마지가 꼈는데 요즘에는 이거 해가지고 골마지가 하나도 안 끼고 아주 깨끗하게 잘 돼.
이렇게 하니까 골마지가 없는구나.
응.
골마지 끼면 콤콤한 맛이 나는데, 그지?
맞아. 응. 아우, 딱이다.
요 김치 타파통에 딱 들어가네.
오십 개짜리 통이야. 이게 오이 담는 통이야.
음, 오이지 담은 통,
음. 여기다가 이제 설탕.
설탕.
설탕 네 컵 반이야.
음,
이렇게 뿌려 그냥.
어, 이렇게 그냥 뿌려주기만 하면 되는 거야?
어, 이거 뿌려만 줘. 응.
간단하네.
응, 간단해. 오이지 담그는 건. 응. 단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뭐 적게 넣으셔도 되고, 그지?
음, 음.
자기 취향에 맞게 하면 되고. 또 소금.
그럼 소금?
소금 아까 한 컵 넣었지? 그러면 지금 이제 한 컵하고 반이야.
응, 두 컵, 두 컵 반.
두 컵 반을 넣는 거예요. 소금 두 컵 반.
그치. 음,
굵은 소금.
음,
굵은 소금. 음. 그 다음에 식초. 식초도 네 컵 반. 응?
음.
물이 엄청 생겨. 이게 하나 가득 생길 거예요.
그치, 오이에서 많이 나오지.
음, 나와. 응. 그 다음에 고추. 고추 좀 얼큰하게 이십 개 자른 거 여기다 이렇게 넣어.
음,
그 다음에 소주 한 병을, 소주 한 병을 다 넣어.
음, 음, 음.
소주 한 병을 다 넣어.
살균 작용이야?
응, 살균작용.
우리 엄마는 빨, 빨간색 참이슬로 했네.
응, 참이슬 좀 독한 거. <laughs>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갖고 이제 눌러 놓는 거야.
음, 옛날에는 뭐 돌멩이로 눌렀는데 이제 뭘로 눌러?
이거 돌멩이 눌렀는데 요즘 애들은 또 누름독이라, 이게 누름독이걸랑?
아, 이 통이?
어,
아, 통이 특이한 통이야.
어, 이거 누름독 통, 어, 황토, 황토 쿡 누름독 이거, 이거까지 다 있는 거걸요?
어, 봐봐.
이걸 이렇게 눌러, 이제 지금은 이게 안 들어가잖아.
음, 오이지 전용이야?
응? 어, 오이지 전용이야 이거. 이렇게 해서 눌러가지고 이따가 되면은 이게 쑥 들어갈 거야.
아,
그러면 응, 숨이 죽으면서 들어갈 거야.
음, 숨이 죽으면서, 어, 음,
지금은 안 되잖아. 그러니 지금은 안 되고 이따가 하고,
아, 좀, 근데 얘는 왜 눌러줘야 돼?
뜨면은 물르걸렁. 그래서 눌러줘야 되는데 지금은 이렇게 한 거는 안 눌러도 되는데 이제 누름떡이 있으니까 이제 뜨면은 더 좋지.
음, 눌러놓으면 더 좋다.
어.
아,
오늘 지금 담갔으니까 내일 저녁 때쯤에 한번 뒤집어 줘야 돼요.
이걸 다 꺼내서, 음,
어. 이거 위에 거를 밑으로 들어가게 하고, 응, 아래 거를 위로 올리게 하고, 그리고 이틀 있다가 또 한번 뒤집어 줘요.
아래 거를 위로 올라오게. 음,
또 한번 뒤집어 주면은 이제 노릿노릿하게 되, 되걸랑.
음,
지금 날씨가 이제 따뜻하니까 이제 그렇게 되면은 먹어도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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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노릿노릿해지면. 음, 내일 저녁에, 내일 저녁에 이거를 뒤집어 주면 돼.
음, 음.
됐습니다.
네. 프리미엄이네요.
음.
간단하네.
음.
맛있게 되라.
이게 이틀 된 오이지입니다. 이제 위에 거를 밑에다 넣고 밑에 거를 위에다 놓고 이렇게 해서 통을 바꿔서 이렇게 해줄 거예요. 이렇게 해주면은 한 번만 해주면은 그냥 두고 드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도 이렇게 물이 이렇게 타서 좀 노리끼리 하게 됐는데요. 요거를 이쪽으로 옮겨 담아요. 똑같이 이렇게 똑같이 옮겨 담아 가지고 밑에 거는 이렇게 노리끼리 해요. 이렇게 된 거를 네, 똑같이 이렇게 보관할 거예요. 이렇게 해서 보관하고 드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놓고 밑에 거는 이렇게 완전히 다 됐어요. 먹어도 돼요. 밑에 거는 이렇게 맛있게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지금 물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것도 이렇게 여기다가 보줘요. 물 버리시면 안 돼요. 이 물을 다 부으면 돼요. 또 절거지면 이게 또 숨이 팍 죽어요. 밑에 거가 덜 절거졌잖아요. 이것도 이렇게 눌러서 놔두시면 됩니다.